퇴근 후 주차장에 도착한 서천은 아내의 차가 흔들리고 있는 걸 발견했죠. 무슨 일인가 싶어 다가가려던 순간 창문에 불쑥 나타난 손 한쪽이 보였고 낯익은 반지가 그의 의심을 확신으로 바꿔버렸습니다. 아내가 불륜을 저지를 거라곤 한 번도 상상해 본 적 없던 서천은 충격에 휩싸였죠. 그는 분노한 채 주차장을 빠져나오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듯 발작을 일으킬 뻔했습니다. 하지만 힘겹게 지켜온 가정을 생각하며 아내를 위해 침묵하기로 했습니다. 서천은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 마트 앞에서 기다리라고 했고 잠시 뒤 아내 차오은이 도착했죠. 그가 운전석에 앉아 굳은 표정을 짓고 있었지만 아내는 눈치채지 못한 채 미국 생활이 얼마나 힘든지 투덜거리기만 했습니다. 방금 어디 갔다 왔어? 라는 서천의 물음에 아내는 길이 막혔다고 대답했죠. 그러나 서천은 끝내 따지지 않았습니다. 혹시라도 아내의 마음을 돌릴 수 있지 않을까 마지막 희망을 품은 것이었습니다. 그날 저녁 창가에 서 있던 서천은 아내가 쓰레기를 버리러 나간다더니 연인과 은밀히 만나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. 더는 참을 수 없었던 그는 두 사람의 데이트 도중 전화를 걸어 이혼하자는 말만 남기고 끊어버렸죠. 아내는 직감적으로 모든 게 들통났음을 알아챘습니다. 한편 차 안에서 미래를 꿈꾸던 두 사람 앞에 서천이 나타나 집에 들어가 얘기하자고 말했습니다. 사실 서천은 이 년 전 큰 심장 수술을 받았고 아내 차오은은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일 년 전 마이크를 만나게 된 것이었죠. 마이크 역시 차오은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며 평생 곁을 지키겠다고 했습니다. 심지어 괜찮으시다면 셋이 함께 살아도 된다는 말까지 했죠. 그 말은 서천의 가슴을 더 깊게 후벼팠습니다. 자신의 몸 상태를 생각한 그는 결국 이혼을 결심할 수밖에 없었죠. 다음 날 두 사람은 이혼 절차를 마치고 나왔습니다. 그 순간 차오은이 눈물을 터뜨리며 서천을 끌어안았지만 멀리 서 있는 마이크를 본 그는 끝내 등을 돌려 떠나갔습니다.